1라운드 단골자리, 연막 낚시자리로 시작! 들어오는 거 잡아주고! 자리 버티기! 램프 찍혔고! 스파이크 드랍이니까 램프 가리는 연막! 이코라서 킬좀 먹으려고 했더니 다 뺏겼어요! 욕탕 밀었는데 안 보였으니 사이트 견제해주고 레이즈 140 아마 본데일테니 원에이로 딜레이 클러브도140 아웃도 반샷이네 브리핑 나왔으니 빈 각재주고 뭐야 왜안 나오지? 안녕하세요. 잡으러 왔. 빌을 부탁한다. 체인버. 균열이라 한턴 빼고 폭발 못안 찍히게 위치 옮기기. 바로 써주고, like 한번 더 연막 낚시 자리 본데 원에이 쳐주고 right. 들어오는 거 대기 아. 팀원 죽었으니까 곧 들어오겠네요. 나카 아. 어. 사운드 지워주고, 연막샷 갈겨주기. 한번 더. 시원하게 나가서 원 탭을. 어차피 위치 들킨 거 시원하게. One enemy remaining. 계세요? 네. 안녕히 계세요. 네. 나이스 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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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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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 돌아서알아채기 힘들어. 요 백업 가는 중인데 팀이 다 참네요 팀이 엘보를 밀고 있으니 CT 연막 쳐주고 할게 없네요. 상대 연막을 보니 전진 나올 것 같은데 피킹 나가주고, 굉장히 불리하지만 이길 수 있어요. 활력 써주고! Whoa. Whoa. One enemy remaining.